나름.
195쪽 방향에서도 소리 나는데?
나는 아래를 좀 봐야겠을 것 같은데. 어어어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나 왜 떨어져?
나 차 좀 바깥으로 할게.
뭐가 떨어져?
됐다, 떨어졌다.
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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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정면.
플래시 플래시.
이씨, 어떡하지? 못 올라가, 다시 못 올라가고 있어. 망했다. 됐다. 어우, 죽을 뻔했다, 씨.
저기 255 방향에 있어요.
아, 시체구나.
안 보여.
저 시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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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55 시체야.
240, 255 거기 나무 그쪽에 있어요, 그쪽에.
애들 있어요 저기.
아, 컴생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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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안 가, 안 가, 안 가.
그 SW 방향 쪽에서도 아까 막 총소리 났으니까.
언덕 아래 있네.
그러니까. 우리가 유리해, 우리가 유리해.
종훈아, 다시야 그거 이쪽으로 약간 앞으로 당기는 게 어때?
응, 응. 이렇게? 이렇게?
내 쪽으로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너,
미리 앞으로 또 살짝 잡을까? 살짝 잡을게.
나쁘지 어.
내릴 때 조심, 내릴 때 조심, 내릴 때 조심, 내릴 때 조심.
나이스. 다, 자리 개 좋다.
어,
이 정도 뭐 거의 성 아니야, 성?
뭐야, 이거. 성? 거의 성 아님? 스크린샷 찍어놔야 돼. 게 안 돼, 옮겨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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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니, 살짝 틀라고. 나는 정크랫이다.
그렇다 나.
거의 성인데? 졸라 웃긴다, 이거 진짜.
<laughs>
<laughs> 이거 4대3이네.
그러면은 쟤네 255쪽 쟤네밖에 없는데.
나 뒤에 혹시 따개비에 있나 오나 볼게.
아마 쟤네 와야 돼. 근데 지금 쉽게 못 오고 있어.
오른쪽으로도 돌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다. 그냥.
와라, 와라. 엎드려서 오나? 폭탄 있으면 폭탄 던져버려. 오, 폭탄, 폭탄.
조심, 차 터지겠다. 차 터지겠다. 뒤로 빼, 뒤로 빼. 차 터지겠다. 차를 그냥 터뜨릴까?
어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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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왼쪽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왼쪽. 왼쪽 봤어요.
아, 내 앞에, 내 앞에.
오른쪽에 한 명.
오케이, 끝!
나이스!
아, 뭐야, 나 죽었어, 씨.
3kill.
이 족밥
나
<laughs> 뭐야, 양념만
자식들.
후라이팬 들고 있다?
치고 죽었어.
<laughs> 족밥 자식들.
아,
아, 나 근데 왜 후라이팬 들고 있지? <laughs>
<laughs>
아이씨. 아, 졸라 오버하네, 이거.
3쌤의 희생으로 내가 두 명을 다 잡았다.
아.